갑니다. 가봅시다.
이거 이제 3년 넘었어요. 나도 4년 만에 바꿨어.
얘가 뭐야?
멍게 전복 비빔밥.
멍게 전복 비빔밥.
나는 이게 비비려 했는데 먼저.
괜찮아요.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자, 장아찌도 있고.
물어봐. 누구 입으로 들어갈 거냐고. 얘가 그걸 알면 여기 있겠어.
그래서 봐봐, 정면으로. 얘네 어떻게 생겼나.
얘는 뭐야 이렇게 얘는? 어머, 또 고추 떴어. 제가 우리 딸한테 맨날 열어봐.
지금 요 속에 들어왔어.
그 속에?
응. 아이, 왜 무서워?
오랜만에 바다를 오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속도 시원. 멋있죠?
멋있네요.
너무 멋있죠? 구름이 지금 쑥스러워 하는데 너무 좋아요, 여기. 여러분도 한번 오세요. 여기는 사천 바다입니다. 네, 보여, 보여, 보여. 멋있어, 멋있다. 다시 한번. 공지. 뛰어와, 뛰어와. 뛰어와. 나 잡아봐. 살짝 뛰어봐. 딱 들어와. 그러네, 들어와. 불량. 다리 떨어. 다리 떨어. 떨어. 야, 바닥 야! 잠시만, 다리 떨어.
왼쪽 도로입니다.
에이, 다시 갔다 와.
아니야?
아니야, 여기도 멋있어. 여기 멋있어. 차들이 많잖아.
아, 그런 데는 멋있어.
멋있다.
여기 캠핑장인가 봐. 다 캠핑.
솔향기 캠핑.
네.
여기 지나가야 돼. 드디어 우리를 팔아먹네.
우리를 팔어?
아니, 놀래지 말고 얼른 지나.
어? 아유, 여보세요. 오래된 집이다.
잠시 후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여기다 주차하면
이어서 110m 앞
여기? 여기?
아, 그래,
우회전입니다.
오른쪽.
여기다가 주차.
잠시 후 왼쪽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계속합니다.
아, 먼 데서 왔슈.
여보셔요. 우리는 도착하셔요.
마스크하고.
여기는 산속에 자리 잡고 있는 메밀국수집입니다. 여기 진짜 강원도 같은 산. 네.
여기가 강원도 양양에 있는 맛집입니다. 한번 가서 정말 맛있는 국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이구, 머리가 왜 이러는겨? 머리가 날라가 난리가 났네. 응? 야,
맛있게 드세요.
저거가 좋아. 뭐 면 삶은 물까지 먹으려 그래?
모자를 넣어봐요.
오, 진짜 많다. 좋았는지 한마디 한마디 좋았는지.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좋았어요.
저도 너무 좋았어요.
그렇게밖에 못해요?
오늘 하루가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주
우리
너무너무 아름다운 풍경과 또 이렇게 안전하게 편안하게 운전해 주시는 우리 최권사님과 <laughs> 맛있는 음식을 또 알려준 맛집을 알려준 우리 조권사님 또 열심히 우리 저기 양성권사님은 열심히 사진을 찍어주느라고 <laughs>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아부다. <laughs> 아부다. 아부다. 심하다.
아이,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아이, 배불러.
<laughs>
아, 배불러.
<laughs> 아, 오늘 참 여행이 즐거웠습니다. 자, 서울로 갑니다.
네. 아.